오늘 제 설교 제목은 무덤에서 여인들을 만난 두 천사가 하는 말에서 제 설교의 제목이 나왔습니다. 어찌하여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는 죽은 자 가운데 계시지 않고 살아계신다. 이제는 마땅히 무덤으로 와서 죽은 예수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지금 부활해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살아야 한다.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거죠. 예. 음, 이런 것 하나가 나를 갖다가 설교를 중단하게 만들어서 내, 내 전화였나 그게? 이 시간에 전화한 사람을 내가 나중에 색출해서 사형에 처해야겠네. <laughs> 음, 죽은 자 가운데 계시지 않는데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는 것은 헛된 일이죠. 살아계신, 사, 살아계신 사람들에게서 예수님 찾아야 되는데 그날 무덤에 찾아간 여인들은 죽은 예수, 죽은 예수의 시신을 만나기 위해서 갔었다라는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한, 아이러니컬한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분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이 오셔서 죽은 것으로 끝났다면 어느, 여느 인간이 죽은 것이나 전혀 다를 바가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부활하지 못했다면 그분은 하나님이 아니라 한낱 죄인에 불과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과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사건은 실로 온 우주적인 엄청난 사건으로서 새로운 우주 세계의 질서를 만들게 된 놀라운 사건이 부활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절은 모든 인류에게 가장 놀랍고 복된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활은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증명해 준 사건이었고 인간의 모든 비극의 원천인 죄와 사망을 영원히 해결해 주신 하나님의 확증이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인 부활을 제일 먼저 목격하고 증거한 증인들이 바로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이 나오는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매장할 때 가매장하다시피 한 그 장례식에서 어디에다가 어느 무덤에 예수님을 장사 지냈는지를 따라가서 확인을 한 뒤 사흘 후에 새벽에 미완성된 그분의 장례를 완성하기 위하여 향품을 가지고 그 시신을 만나러 갔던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죽은 예수를 만나러 간 그들이 살아나신 예수를 만나는 엄청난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무덤에서 그 천사들로부터 그분이 살아계시는 분이라는 소식을 들었던 것입니다. 천사들은 그 여인들에게 아주 강력한 어조로 묻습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저는 오늘 시간 여러분들에게 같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평상시에 예수님을 죽은 예수로 찾고 계십니까? 아니면 지금 살아계셔서 나와 동행하시며 나의 모든 삶을 순적히 해결해 주시는 살아계신 주님으로 믿고 그렇게 예수님과 관계를 맺고 계십니까? 의외로, 의외로 정답을 알면서, 알면서도 불구하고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믿음에 있어서 죽은 예수를 계속 상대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믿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다. 누구도 의식적으로 나는 죽은 예수만 믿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결과적으로는 살아계신 그분과 만나지도 않고 그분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들어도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산다면 그런 믿음은 죽은 예수를 믿는 믿음이다. 그렇게 단정 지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죽은 믿음이며 부활해서 지금 살아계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믿음은 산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만 들이다 강조하는 것은 문제가 있어요. 십자가로서는 충분치 않습니다. 그것은 복음의 반쪽밖에 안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죽으셨다.
그리고 끝이라면 그게 온전한 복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분이 다시 살아나셔서 내 속에서 생명을, 새로운 생명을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데까지 나갈 때 그게 온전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머리로는 아는데 실제로 그분과 그렇게 생동감 넘치고 생명력이 넘치는 주님과의 사랑관계를 발전시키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믿음은 여전히 죽은 예수를 믿는 믿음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 말씀 묵상하면서 이 사실을 주목해보고 부활하셔서 지금 살아계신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사랑의 관계를 깊이 더 발전시켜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인들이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이라고 그랬어요. 이건 오늘로 말하면 일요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부활하신 그분을 축하하기 위해서 아예 오늘날 일요일을 뭐라고 합니까? 주일이라고 했죠. The Lord's Day, 주님의 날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부활은 기독교 신앙 체계를 근본적으로 과거와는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 놓은 그런 사건이었던 것을 보게 된 것이죠. 그 전전날 금요일 밤에, 금요일 저녁에 그 무덤의 위치를 확인한 여자들이 새벽에 예수님의 시체를 처리하기 위하여 구조, 어, 완, 완성되지 않은 장례를 완성시키기 위하여 그들은 그곳으로 찾아갔습니다. 가면서 그들은 매우 큰 걱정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저전날 저녁에 그 무덤을 막아놓는 큰 바윗돌이 자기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굴려낼 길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을 걱정하면서 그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무덤에 도착했을 때 자신들의 염려와는 전혀 상관없이 그 막은 돌이 무덤에서 굴러져 옆으로 비껴나 있었고 무덤은 그대로 뚫려 있는 그런 상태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았다고 말합니다. 들어가 보았지만 거기에는 자기들이 찾아온 죽은 예수의 시체가 없었고 그런 사실 때문에 그들은 크게 당황하며 근심했다고 삼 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싸늘하고 차갑게 식어버린 죽은 예수를 만나기 원했지만 그분은 이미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런 죽은 예수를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그들은 크게 당황할 수밖에 없었고 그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그들은 좌절할 수밖에 없었고 두려움과 공포에 떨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렇듯 죽은 예수를 찾는 자의 신앙은 항상 그 끝은 좌절과 두려움에 휩싸인, 그리고 자신의 신앙의 모순과 의혹에 싸움을 하는, 그 싸움에 시달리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신 이후에 여러분들의 삶이 어떠하십니까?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라고 그렇게 확신 있게 말할 수 있으십니까? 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당당하게 벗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이 나타난 천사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고 했죠. 어찌하여라는 말은 터무니없는 일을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살아나셨는데 죽은 자 가운데서 시체를 찾으려고 하는 그들의 그 모습이 터무니가 없었기 때문에 어찌하여 그런 일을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죠. 저는 오늘 이 설교의 초점이 여전히 이 질문에 가 있습니다. 어찌하여 오늘 우리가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지 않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죄 용서와 구원받았다는 것에 멈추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건 복음의 반쪽밖에 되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강조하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니지만 그러나 온전한 것은 아닙니다. 부활까지 가야, 그래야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는, 이 죽고 살아나는 것이 내게서 온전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아, 목사님 그렇게 믿고 있어요. 좋습니다. 잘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십니까 지금? 아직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말을 하면서도 내 삶은 주님과의 따뜻한 사랑의 관계가 자라난 것이 없고 늘 그렇고 그렇고 밍밍하고 맹맹하고 차가운 머리에서만 맴도는 그런 신앙일까? 아니면 그분 때문에 늘 감사하고 그분 때문에 울고 그분 때문에 웃고 그분 때문에 탄식하고 그분 때문에 위로를 받고 그래서 나를 계속 괴롭히고 죽음가로 인, 죽음으로 인도해 가는 그 악한 마귀의 공격을 능히 대적하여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그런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패배하는 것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 줄 알고 거기에 적응되어 가지고 패배 적응증에 걸려가지고 패배하지, 패배하고 있는 문제, 승리하지 못하는 문제에 대해서 아무 문제도 느끼지 않고 그냥 계속 거기 자리에서 뭉개고 있다고 한다면 바로 그런 믿음이 죽은 예수를 믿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다는 말은 뭐예요? 그분과 관계 맺을 수 있고 그분과 사랑을 나눌 수 있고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그분께 헌신할 수 있고 그 헌신을 받으시는 주님께서 나에게 더 큰 은혜로 함께 하시는 이런 것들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이 믿음이 살아있는 예수님을 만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날마다 만나며 주님과의 사랑 관계가 계속 발전을 하며 그 사랑 관계 속의 삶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면 실제로는 그분을 이천 년 전에 죽으신 분으로만 대하고 있는 그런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이천 년 전에 죽은 사람이라면 다 죽은 자 가운데 찾죠. 근데 주님은 살아나셨습니다. 번지수가 틀린 겁니다. 네? 번지수가 잘못된 데 가서 찾고 있는 거예요. 죽은 예수를 찾고 있는데 우리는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우리들의 삶이다. 오늘 이 천사들이 얘기하는 이 질문이 오늘 우리에게 평생토록 내 삶의 현장을 다시 돌아보면서 우리를 점검하는 그 기준이 되고 그 소중한 질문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천사들은 그 여인들에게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여기가 어디입니까? 무덤입니다. 죽은 자들이 놓여있는 무덤입니다. 근데 그분은 거기에 그 무덤에 계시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그래서 너희들이 그분을 이제는 만날 수 있다. 어떻게 해요? 갈릴리에 살아계실 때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하신 말씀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렇게 해서 뭐라고 그럽니까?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에 섬겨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라 할 것을 너희들이 생각하지 못하느냐? 주님은 살아나셨다. 이게 단순히 역사적으로 살아나셨다, 아, 살아나셨구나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그분을 살아계신 주님으로 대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 여인들은 부활의 첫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아무리 놀라운 일이 발생해서 할지라도 그 사실이 알려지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천사백여 년 전에 있었던, 한 이천오백여 년 전에 있었던 그리스에 있었던 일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리스가 굉장히 강한 나라였지만 그러나 그 나라가 매우 흔들리고 있을 때입니다. 근데 동쪽, 오늘날로 보면 이란입니다. 이란에 해당하는 페르시아가 신흥 강대국으로 계속 서쪽으로 공격을 하면서 그리스까지 배를 타고 건너가서 공격을 했습니다.
해안에서 도착해서 그들이 대전투를 벌였던 마라톤까지, 마라톤 지역이 여기인데요. 이백 킬로미터 되는 지역을 불과 이틀 만에 건너갔다. 그걸 도착을 했다. 그런 기록이 있어요. 막강한 군대였습니다. 그리고 그리스의 아테네에서 군대들을 그쪽으로 급히 파견해갖고 전쟁을 치릅니다. 거기서 패배하면 뭐 아테네는 그대로 작살나는 그런 위치였습니다. 전쟁을 하고 있는데 승전을 했는지 패전을 하고 있는지 이것은 그리스의 왕이나 시민들이나 똑같이 매우 궁금한 문제였습니다. 전투는 치열했고 그 치열한 전투 가운데서 놀랍게도 아테네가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한 전령이 승전보를 전하기 위해서 그 먼 거리를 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전력을 질주해서 있는 힘을 다해서 아테네까지 도착을 했고 헐떡거리는 숨을 몰아쉬면서 우리가 이겼습니다. 승리했습니다. 라는 소식과 함께 아테네가 큰 축제와 기쁨의 장소로 바뀌게 되죠. 승리는 했는데 누가 전해주지 않으면 아테네는 여전히 걱정하고 근심 속에 쌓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놀라운 소식은 전해질 때 그것의 효력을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 부활의 아침, 무덤을 찾았던 예수님의 시신을 찾으러 갔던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뒤에는, 그때 이제 여기는 여인들이 천사를 만났다고 하지만 보면은 그 다음에 마리아가 예수님 직접 만난 장면도 나오고, 그래서 돌아가서 사도들이 숨어있던 곳에 찾아가서 He's alive. 그분이 살아계십니다. 그분 부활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그 말을 들은 제자들이 허튼 소리를 한다고 믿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이 확인해 봐야겠다. 그래서 무덤을 해서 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베드로였어요. 베드로가 뛰어가서 무덤 속에 들어가 보니까 여인들이 말한 것처럼 무덤은 비어있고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가 한쪽에 개켜져 있고 시체는 온데간데 없고, 그러다 그리고 돌아와서 그날 오후 어느 시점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나타나셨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날 저녁에 열한 제자들이 있는 곳에 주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손을 내미시면서 만져보라고, 옆구리를 내미시고 만져보라고, 음식을 먹을 걸 달라고 해서 음식을 드시고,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숨을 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당신이 더 이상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렇게 생생하게 증명을 해 보이신 이날 이후로 숨어있던 제자들이 목숨을 걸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하나님이시라고, 그분 지금 살아계시다고, 그분을 찾는 자들을 그분께서 만나주신다고, 회개하고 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라고 그렇게 외치기 시작한 놀라운 사건이 부활의 아침과 그 뒤에 이어지는 여러 날들 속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짧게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얘기를 중단하고 이제 결론으로 나오는 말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을 어디서 찾고 계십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는지 아니면 살아있는 자들 가운데서 찾고 있는지요? 살아있는 자들 가운데서 찾았다면 여러분들의 삶이 그냥 그대로 지속돼야 되겠습니까? 살아계신 주님을 만난 사람이 이제 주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고 영원한 사랑의 관계를 맺고 주님께서 심지어 그분 믿는 자에게는 주님께서 그 속에 들어가시고 그와 함께 먹고 마시겠다고, 우리와 함께 삶을 사시겠다고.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는 주님과 함께 사는 간증들이 놀랍게 터져나오는 것이 죽은 자를 믿는, 죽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를 믿는 자의 마땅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네. 최신의 간, 자매 간증이 최신의 자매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참 감사한 건 최신의 자매가 제가 그때 모임할 때 그 얘기를 하길래 꼭 해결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 관계가 당신의 삶을 초토화시킬 수 있다. 그 말을 마음에 딱 품고 살아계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의지하고 요청했을 때 주님께서 그것을 다 해결해 주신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어떻게 최신의 자매만의 이야기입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되고 오늘 내 얘기가 되어야 되죠. 그분은 살아계십니다. 더 이상 죽음의 골짜기에서 그분을 찾는 헛수고를 하지 말고 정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또 그분과 사랑의 관계를 개발하고 개발하는 그 사랑의 관계 속에서 더욱더 승리하는 놀라운 간증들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부활의 아침 천사들을 통해서 도전해 주신 말씀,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라는 이 도전적인 질문이 오늘 우리 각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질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한 자들로서 이제는 실제로 주님과 함께 관계를 맺고 사랑의 관계가 자라가고 주님께 주시는 사랑으로 담대히 승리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쌉나이다. 아멘. 아멘.